정치권의 뜨거운 이슈를 진단하는 시간, 오늘은 최재성 전 청와대 정무수석과 함께합니다. 최 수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최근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 상승 추세에 이어지고 있다는 보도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오늘은 뉴시스가 국민리서치그룹과 에이스리서치에 의뢰해서 지난 십칠 일부터 십구 일까지 전국 성인 남녀 천한 명을 대상으로 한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는데 윤 대통령 국정 지지율이 사십사 점 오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뭐 다른 리얼미터 갤럽 모두 상승세로 나타나고 있고요. 어, 이런 지지율 상승세 최 수석님은 원인을 무엇으로 보고 계십니까?
우선은 이전 지지율이 너무 형편없었죠.
아, 예.
그래서 그거는 아, 일시적인 현상이라고 어, 보여지기도 어려울 정도로 집권 초기에 그냥 꽤 오랫동안 지지율이 그냥 아, 바닥을 기었거든요.
네. 아하. 네.
그래서 이건 이제 상대적으로 어, 객관적으로는 높은 지지율이 아니지만 상대적으로 좀 회복된 거다.
음흠. 네네.
그리고 그 근저에는 아, 보수층이 이제 결집할 만한 몇 가지 이제 계기들이 있었다.
음. 네.
그게 이제 소위 말해서 화물연대 에, 이제 파업에 대한 이제 대응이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어, 보수 결집에 아, 좀 계기를 좀 마련했던 것 같고요.
예. 음. 네.
상승세는 맞지만요. 이것이 이제 그것만으로는 이제 어, 대통령이 국정 운영을 하기에는 부족하거든요.
네.
근데 확장성이라는 측면에서는 어, 현재 읽혀지지도 않지만 어, 앞으로도 그거는 좀 어려울 것이다.
음.
오히려 어, 이제 새해가 되면 내년 초에 어, 여러 가지 이제 국민들께서 또 어, 객관적으로 볼 만한 그런 이제 안 좋은 일들이 조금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음.
첫 번째가 이제 경제 상황 같은 게 그렇고요.
네. 경제 상황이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정치적인 상황도 어, 현재 뭐 집권당 내에 아, 전당대회 룰을 바꾸는 문제라든가 또 삼월 전대가 있잖아요.
네. 예.
그 이, 이것이 플러스로 어, 끝나기는 어려울 거다.
아.
그러면 이런 상황 등등이 조금 안 좋은 요소로 작동이 돼서 어, 다시 하락할 가능성들이 저는 꽤 있다고 봅니다.
네. 네네. 네, 조금 전에 제가 언급해 드렸던 여론조사의 자세한 사항은요, 중앙선거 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워낙 그 초반 지지율이 낮았기 때문에 지금의 지지율 상승은 어느 정도 보수 결집에 의한 회복세인데, 그 중도층으로의 확장이 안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신년 악재들을 만나면 다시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
네.
이제 이런 진단을 주셨습니다.
어, 감사원이요. 그 서해 피격 사건 감사에 이어서 다시 이제 이번에는 문재인 정부의 통계 조작 의혹에 대한 전방위 감사에 나서고 있지 않습니까? 소득 주도, 주도 성장과 부동산 가격, 고용 이 세 음, 부분 지표에 대해서 어, 통계를 고의적으로 왜곡했다. 그리고 여기에는 청와대가 개입한 것으로 판단하고 있다. 이런 보도가 계속 나오고 있던데요. 이 부분 어떻게 보세요?
어, 감사원이 우선은 위법한 일을 하고 있다고 봅니다.
위법한 일.
감사가 끝나지도 않았고 아, 이런 상황을 사실상 언론에 흘리고 공개를 한 거거든요.
예. 네.
그래서 이거는 검찰이 이제 피의사실 공표해서 일종의 이제 심증을 이 사회적 확증으로 몰고 가는 이런 것과 유사한 행태고, 이거는 법률적으로도 아, 문제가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예. 아.
그래서 감사가 안 끝났잖아요.
예.
그거 흘리잖아요.
음.
그다음에 두 번째로 조작이라는 말을 사용하는 것은 그거는 옳지도 않고 의도적이라고 봅니다.
네.
음. 조작의 뜻이 뭡니까? 수치를 만들거나 비틀거나 설계를 비틀거나 빼거나 뭐 이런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래서 과정과 결과의 수치와 시스템을 의도적으로 빼거나 변형시키는 행위를 통계에 있어서 뭐 이렇게 조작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네.
감사원이 얘기하는 것도 그게 아니잖아요.
음.
그래서 세 가지 주로 얘기를 하잖아요. 지금 비정규직 문제, 부동산 지표, 그 다음에 가계소득 동향.
예. 네.
이 세 가지 다 통계 방식의 변화 내지는 기존에 나와 있는 부동산의 경우에는 기존에 나와 있는 통계를 인용한 것.
음. 네.
그 다음에 이제 비정규직 같은 경우에는 아이엘오 기준에 따라서 설문 문항을 바꿔서 아이엘오 기준에서 비경제 활동 인구도 비정규직으로 어, 이렇게 포함을 시키라는 기준이 그때 이천십구 년도에 변경이 된 거예요.
음. 네.
그것대로 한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비정규직이 많이 늘죠. 그 다음에 또 하나 이 특히 가계동향조사는 박근혜 정부 때 일 년 단위로 하는 걸로 하고 이렇게 했었는데요.
네. 음.
소득 분배의 이 상황들을 파악해서 정책에 활용하기 위해서 다시 그 전에 했던 방식대로 어, 분기별 조사로 간 거예요.
네.
그리고 모집단도 늘리고. 근데요, 정말 코미디 같은 일이요. 감사원이 이걸 조작이라고 얘기하는 것도 말도 안 되지만 문재인 정부에서 분기별 가계동향 조사로 바꿔서요. 이천십팔 년도 일 분기 첫 조사에서 폭탄 맞은 거 아니에요.
네.
격차가 더 벌어지고.
아하.
그런 문정부에서 통계를 조작해서 문정부의 정책과 상반된 결과를 나오게 했다는 게 그 감사원 주장이 되는 셈이거든요.
음흠.
문정부에게 안 좋은 조사 결과가 나왔어요.
네.
그래서 이 세 가지 다 우선 조작은 아닌데 조작이라는 용어를 사용한다는 거. 이것은 뭔가 몰고 가고 있다는 것이고 수법도 이미 끝나지 않은, 아직 끝나지 않은 감사를 사실을 흘리면서 조작몰이로 지금 가고 있다는 것이죠.
네. 예, 뭐 감사 결과가 나오면, 어, 어떤 방향으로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좀 다시 한번 살펴보기로 하고요. 그런데 이제 감사원이 이제 의구심을 갖고 있는 또 하나의 부분은 인사 부분인 것 같습니다. 당시에, 어, 황수경 통계청장, 어, 취임 십삼 개월 만에 갑작스러운 교체가 이루어졌었고 이임식에서, 어, 뭔가 좀 의미심장해 보일 수 있는, 들릴 수 있는 그런 말도 남기고 이 부분을 아마도 문제 삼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런, 어, 갑작스러운 인사 부분은 어떻게 보세요?
인사에서는요, 비정상적인 방법으로 어, 그런 불법 인사를 했느냐.
음.
이게 아니면은요, 인사권의 내용, 행사할 수 있는 내용에 들어가 있는 거기 때문에요.
예. 네.
전 통계청장의, 황 통계청장의 감정이나 주장이 잣대가 될 수는 없습니다. 근데 저 개인적으로는요, 그때도요, 이천십 년도 인구 통계에서 이천십오 년 인구 통계를 모집단으로 해서 표본 추출을 했거든요.
네. 음. 음.
그런데 일 인 가구 늘어나고요. 거기에 실직자 포함되고 고령 인구도 많이 포함시키고 이러다 보니까 소위 말해서 분배 격차가 더 커졌던 거죠.
네. 음.
그러면은 그거는 반드시 주석을 달고 설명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네.
과거의 조사와 어, 문재인 정부가 다시 어, 일 년 단위로 가계동향 조사했을 때 그 표본 자체가 다른 거예요.
네.
그래서 어, 소득이 없는 자, 일 인 가구 뭐 이런 데가 과표집됐던 거죠. 그리고 인구 통계가 이천십오 년으로 바꾸고 바뀌고 이런 것을 설명을 했어야 되는데 하지 못한 거죠.
음. 네.
저 같으면은요, 이거는 어, 인사조치할 수 있는 뭐 사유까지는 몰라도요, 인사조치할 수 있는 내용이라고 봅니다. 거기에 불법성이 있었느냐, 이런 것을 봐야지.
네. 음.
이것도 역시 몰이로 가져가는 어, 그런 아주 어, 안 좋은 모습입니다.
네. 네. 어, 어쨌든 감사에 대해서 논란도 많고 특히 야당이 상당히 강한 비난도 하고 이런 상태가 되다 보니까 감사원 내부에서도 뭐 이런저런 좀 논란들이 있는 모양입니다. 그래서일까요? 유병호 감사원 사무총장이, 어, 내부에서 이제 이야기를 하다가 피감 대상을 접시 위 광어라고 비유한 것처럼 이렇게 비춰지는 이야기를 했다라는 것이 알려졌지 않습니까? 논란이 일고 있는데 이 부분 어떻게 보세요?
우선 그렇게 비유한다는 것 자체, 자체가 그 사무총장, 유 사무총장의 현재 생각, 또 살아온 궤적, 사유체계 이런 것을 다 엿볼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네.
어떻게 이런 표현을 합니까?
음. 아하.
그래서 저는요, 지금 그 특히 유 사무총장은 과거를 파헤치기 위한 돌격, 돌격대거든요.
예. 네.
그리고 현재와 미래에 필요한 감사원 업무는 하나도 없어요.
음흠.
하지를 않고 있어요.
네.
그래서 과거로 이 나라를 퇴행시키고 과거를 어떻게든 이 보복적 심리를 작동해서 어, 보복하고야 말겠다는 이런 것에 돌격대에 해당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표현도 가능한 거죠.
음흠.
다 먹잇감으로 보는 거예요.
아, 네. 예, 어, 더불어민주당 이야기 좀 질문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에스엔에스에 그 이런 이야기를 올렸죠. 길고 깊은 겨울이 온다. 추울수록 몸을 서로 기대야 한다. 뭐 이런저런 해석과 또 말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 메시지 최수종님 어떻게 이해를 하시고 또 왜 이런 메시지를 냈다고 보십니까?
이재명 민주당 대표가 아마 유사 이래로 어, 이렇게 많은 압수수색과 아, 이렇게 엄청나게 긴 기간 동안 주변부터 그냥 먼지털이를 넘어서는 저는 공기털이라고 했거든요.
네. 공기털이요.
예, 산소털이죠.
아하.
이, 이런, 하여튼 군사독재 시절에도 이렇게 안 했어요.
예.
기간으로 보나 범주로 보나. 그리고 시작은 대장동으로 해서 뇌물, 정치자금 이렇게 갔는데요. 저는 이거 공모 여부도 지금 적시를 못 하잖아요.
음흠.
그래서 결국 대장동은 성남시에 손해를 끼쳤다.
네.
배임.
음흠.
그리고 성남에프씨 결국 이거, 이거 갖고 다툰다고 봐요.
아, 예.
그러면 그동안 정말 장편 대하소설처럼 그렇게 검찰이 써내려갔던 대장동 그 대하소설은 결국은 배임과 성남에프씨로 귀착되는 거예요.
아하.
조국 전 장관 수사 우리 기억하지 않습니까?
네.
사모펀드로 특히 직위를 활용해서 이걸 사기친 걸로 그렇게 몰고 가다가요. 결국은 표창장 남은 거예요.
음흠.
위법성의 여부를 어 물론 이제 따지고 시비를 가려야겠지만, 가렸지만은 앞에 전 과정은 누가 표창장에 주목했어요?
네. 네. 음흠.
사모펀드였잖아요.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대장동이라는 엄청난 대하소설을 쓰다가 결국은 성남에프씨로 가고 대장동은 배임 공방만 남을 거예요.
네.
그러니까 지금까지도 매우 길고 추운 겨울이었죠.
아하.
그런데 앞으로, 음. 앞으로 검찰이나 이 정치보복적 행위에 대해서 이제 더 큰 시련이 예, 있을 수 있다.
네. 네.
이런 것에 대해서 이재명 대표가 아, 그렇게 표현을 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어, 뭐 검찰 일각에서 흘러나오는 얘기를 보면은 김용, 정진상, 어, 두 사람이 받, 돈을 받았다라고 주장하는 유동규의 주장, 이것이 뭐 정치 자금 이렇게 해서 아마 이재명 대표에게로 곧 옮아갈 것이고 소환 조사가 있을 것이다, 이런 예측들이 나오던데 그 부분은 현실성이 없어 보인다고 보십니까?
이게 카더라 공소장이거든요.
네.
전부 전원 아니에요.
네.
증거도 없어요.
음.
본인들이 유동규가 아, 저, 저 뭐야, 뭡니까? 정진상이 집에서 유동규로부터 돈을 받을 때 씨씨티비를 피하기 위해서 계단으로 올라갔다.
네. 예.
그거 공소장에서 뺐잖아요. 씨씨티비가 있었거든요.
음흠.
아파트 현관 입구에.
네.
이런 짓을 해요.
음.
그래서 이거는 카더라 공소장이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이거는 어, 하여튼 검찰이 해도 너무하는 거죠.
아. 네. 예. 어, 그런 상황인데 사실 민주당 내부에서는, 어, 너무 길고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민주당 전체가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 방어를 위한, 어, 이런 어떤 부분에 너무 전력을 쏟는 것 아니냐, 이런 내부 비판도 계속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저는요, 민주당의 구성원들이 객관적으로 봤으면 좋겠어요.
예. 객관적으로요.
예, 경선, 대선 경선 리바이벌을 하면 안 되거든요.
네. 네.
그때는 정치적 견해도 다르고 경쟁했고 또 심리적으로도 또 미워할 수도 있고.
네.
그런데 이거는요, 누가 봐도 이건 검찰이 너무하는 거 아니에요.
음흠.
누가 봐도 정치 보복이고. 그다음에 첫 출발에 뭐, 아, 대장동 그랬을 수 있다라고 동의했던 사람도 지금 대장동 정치자금 뇌물 이런 것은 소위 말해서 이재명 대표가 뭐 부정한 돈을 받아서 그 대신 특혜를 주고 어쩌, 이거는 싹 없어지는 과정이에요, 지금.
네.
그래서 이걸 객관적으로 보면은 정치적 관계에 어떻든 간에 이거는 똘똘 뭉쳐서 이렇게 엄청나게 어, 칼질을 하고 총, 총을 쏘아대고 이런 것에 대해서 같이 막지는 못할 지언정 이, 이, 이것을 가지고 어, 다른 얘기를 하고 다른 생각을 하는 것은 그것은 그야말로 대장동의 주범이 이재명 대표다, 이재명 대표다라고 했을 때 그때 정치적으로 처리를 하는 거죠.
음흠. 음흠. 네. 네.
근데 이거 봐도 지나치잖아요.
음흠.
대장동은 실종돼요.
알겠습니다. 네, 시간이 벌써 다 됐네요. 그래서 오늘 정치 프로파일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최재성 전 정무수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